자, 이제 우리 시편 백삼십사 편 말씀 우리 같이 우리 듣도록 하겠습니다.
백삼십사 편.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들 성경 있으신 분들은 성경을 좀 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편 백삼십사 편 우리 세 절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말씀도 한 절 한 절 여러분들에게 이 새벽에 간단하게 좀 이렇게 말씀 나누고 우리 말씀 붙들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제, 사실 어제 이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주일날 일정 마치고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마치 여러분들 그 보화를 발견한 그런 정말 심정이었습니다. 특별히 인생의 밤을 지나고 있는 분들, 여러분 사실 우리 성도님들 중에 인생의 밤을 지나고 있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그 성경에서 이 밤이라는 단어는 우리에게 의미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내가 정말 어둡고 캄캄하고 막막하고 답답하고 절망과 낙심 가운데 있고 어떤 죽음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고 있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어떤 분들은 정말 죄에 무너져서 밤을 보내고 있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정말 마귀에게 붙잡혀서 밤을 보내고 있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물질의 문제로, 어떤 분은 질병의 문제로, 어떤 분은 사람과의 관계의 문제로 인생의 밤을 보내고 있는 분들이 있고, 특별히 우리 성도님들 중에 참 우리는 사실 우리 가정에 있는 일을, 가정에도 밤이 있거든요. 사실 가정에 있는 밤이 가장 어렵고 힘든 거죠. 사실 다른 사람들한테 다 얘기 못 하잖아요. 가정에 밤을 보내고 있는 분들, 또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정말 이렇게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있어서 밤을 보내고 있는 분들. 아, 여러분들, 그 오늘 이 시편 백삼십사 편은 인생의 밤을 우리가 보낼 때 어떻게 하면 승리하는지, 어떻게 하면 인생의 밤이 끝나고 정말 하나님이 어떤 빛을 주시고 그런 새벽이 오게 하는 굉장히 능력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이 말씀 준비하면서 어, 어제 저녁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이 말씀을 여러분들과 너무 나누고 싶어서 오늘 여러분 이 말씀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밤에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자, 성도님들, 오늘 일 절에서도 그렇고 시편 백삼십사 편에서 우리가 정말 주목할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밤에라는 뜻입니다. 밤에. 시편 기자가 말합니다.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어, 여러분 시편은 일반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말씀이죠. 그런 말씀이 많잖아요. 그런데 시편 백삼십사 편은 특별히 하나님을 찬양하긴 찬양하는데 언제 찬양하라고 말하냐면 밤에, 밤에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래요. 여러분 이 당시에 밤에 성전에 있는 사람들이 누구였냐면 레위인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열두 지파로 나뉘어지거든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특별히 어느 한 지파를 구별해서 너희들은 농사도 짓지 말고 목축도 하지 말고 오직 성전을 지키고 관리하고 성전에서 찬양하라. 일을 맡긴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레위 지파 사람들이에요. 레위인들. 그래서 레위인들은 낮이나 밤이나 성전에서 뭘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역대상 구 장 삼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찬송하는 자가 있으니 곧 레위 족장이라. 저희가 골방에 거하여 주야로 자기 직분의 골몰함으로 다른 일을 하지 아니하더라. 즉 레위 지파 레위인들이 주야로 자기 직분을 감당하면서 어떻게 했다는 얘기예요? 바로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거예요. 자, 성도님들, 일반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낮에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레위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잠자는 그 시간에도 밤에도 하나님을 찬양해요. 여러분, 왜 하나님이 밤에 찬양을 하게 했을까요? 여러분, 그것은 물론 낮에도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도 귀하지만 밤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도 너무도 귀하기 때문에 그래요. 특별히 여러분, 여기서 이 밤은 그냥 시간에서 이 밤도 의미하지만 여러분, 바로 인생의 밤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또 살아가면서 인생의 밤이 많았어요. 고난이 많았어요. 고통이 많았어요. 자기들 앞에 현실이 너무 어둡고 캄캄하고 막막하고, 이럴 때 하나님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뭘 말씀하는 거냐? 너희들 낮에만 찬양하지 말고, 여러분 성경은 낮에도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래요. 우리에게 기쁜 일이 있을 때, 좋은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응답해 주셨을 때, 나에게 약속을 이루어 주셨을 때, 그때 하나님을 찬양하죠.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여러분들 야고보서 오 장에서 뭐라 그래요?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고, 너희 중에 기쁜 일이 있는 일이 있느냐? 그는 찬양할 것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삶의 낮에도 여러분들 정말 내가 기쁘고 기쁜 일이 있고 어떤 좋은 일이 있고 그럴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들 어제 제가 주일 말씀 전한 대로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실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돼요. 감사 찬양을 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말씀합니다. 인생의 낮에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사실 인생의 낮에 찬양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나에게 기쁜 일이 생겼으니까, 좋은 일이 생겼으니까, 기도가 응답이 됐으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바로 인생의 밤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 있잖아요. 이게 진짜 찬양이에요. 인생의 밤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은 한마디로 어떤 사람이며 주님 한 분이면 충분한 사람이에요. 여전히 인생의 밤에 내 문제 해결되지 않았어요. 여전히 나 고난 고통이 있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너무너무 기뻐해요. 너는 어떤 삶의 어떤 여건에 따라서, 조건에 따라서 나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너가 여전히 문제가 있고 고통이 있고 그런데도 나를 사랑하면서 찬양하는구나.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세요. 여러분들 인생의 밤에 있잖아요. 정말 하나님 한 분으로 충분한 자가 되어 하나님을 찬양해 보세요. 여러분 이제 미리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사람이 인생의 밤을 보내게 되면 찬양이 안 나옵니다. 여러분 그렇죠? 여러분 저도 그래요. 인생의 밤을 보내게 되면 내게 어떤 문제가 있고 고난이 있고 어떤 문제가 너무 힘들고 그러면 여러분 입술에서 찬양 감사 안 터져요. 오히려 걱정, 염려, 탄식, 한숨, 그리고 뭐예요? 어쨌든 하나님을 향해 원망, 불평 이게 나오지 찬양이 안 터져요. 그런데 여러분들, 시편 기자는 뭘 말하냐면요, 인생의 밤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찬양해 보라는 거예요. 내가 그런 마음이 안 들어도 하나님이 그런 사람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이 절 말씀 여러분 같이 읽어볼까요? 성소를 바라보면서 시작. 성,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도님들, 성소를 향하여, 이거는 바로 성소에 하나님이 계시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손을 들고 하나님을 찬양하라. 여러분들도 말입니다. 인생의 밤을 지날 때 여러분의 마음에 찬송할 마음이 안 들어도 괜찮아요. 감사한 마음이 안 생겨도 괜찮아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찬송해 보세요. 그럼 어떤 일이 생겨요? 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천지를 지으신, 시작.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인생의 밤에 여전히 내가 문제 해결되지 않았어요. 기도 여전히 응답되지 않았어요. 여전히 고난 시퍼렇게 살아있어요. 내 마음 솔직히 하나님 찬양할 마음 안 들어요. 한숨과 탄식만 나와요. 어쨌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싶어요. 그럴 때도 그냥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해 보세요. 여러분, 왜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낮의 은혜도 허락하시지만 인생의 밤을 통해서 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지 아세요? 저와 여러분들은 인생의 낮만 있으면 안 돼요. 인생이 늘 좋은 일이 있고 모든 일이 다 잘 풀리고 내가 하는 기도마다 때마다 때마다 다 그때그때마다 응답받고 이러면 여러분 좋을 것 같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생의 밤을 지날 때 어떻게 하죠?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돼요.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되면서 내 영혼이 잘 되게 돼요. 여러분, 인생의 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먼저는 뭐죠? 하나님은 여러분, 왜 인생의 밤에 하나님을 찬양하냐? 인생의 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하신 뜻이 있으세요. 주고 싶어 하시는 은혜가 있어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찬양해 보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의 밤을 지나게 되면 성경은 여러 유익들을 말해요. 저와 여러분들은 인생에 난만 있고 일만 잘 풀리면요, 사실 우리는 교만해요.
우리 하나님께 잘할 것 같죠? 아니요. 조금만 하나님이 내게 은혜 주시고 조금만 내게 복 주시면 우리 교만할 때 많대도요, 여러분들. 하나님 안 찾습니다. 솔직히 여러분들, 교회도 어떤 분들이 여러분 갈망하면서 기도의 자리에 나올까요? 고난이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이 나와요. 일 잘 풀리고 그런 분들, 내 삶에 별 이런 거 없으니까 주님 찾지도 않아요. 여러분, 주님과 친밀히 동행하는 사람들은 공통점이 있어요. 고난의 사람이에요. 여러분 성경을 보세요. 요셉, 다윗, 바울, 뭐 이외에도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 다 고난이 있어요. 왜요? 그 고난을 통해서 누구를 바라보고 의지하고 붙잡아요? 주님을 붙잡으면서 고난을 통해, 인생의 바람을 통해 주님과 친밀하게 돼요. 할렐루야. 영혼의, 영혼이 잘 되는 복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 주님이 확실하게 이렇게 깨닫게 하신 게 오래전 일이지만 여러분들에게도 간증했지만, 제 인생의 가장 큰 인생의 밤이 제가 선한 목자의 부목사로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벌써 십오 년 전 가까이 일입니다. 그때 저희 어머니가 뇌종양으로 병원에서 못 고친다는 진단받았어요. 그리고 제 아내가 그때 굉장히 아파서 수개월 동안을 여러분들 당연히 교회도 못 나오고 심각하게 아팠어요. 그리고 엄마가 아프니까 그때 저희 첫째 아들, 둘째 아들 예본이 하은이가, 예본이가 일 학년이고 둘째 아들 하은이가 유치원생이었는데 애들이 엄마가 아프니까 애들이 신경정신과, 애들이 엄마가 아픈 거 보면서 애들이 충격을 받으면서 애들이 정신적으로 병이 들었었어요. 제 인생에 정말 고통스러운 밤이었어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어머니, 아내, 우리 아이들이 다 아팠던, 그때는 맨정신으로 못 살겠더라고요. 그때 제가 새벽기도 안 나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새벽기도요, 한 시간 기도는 기본이었던 것 같아요. 두 시간도 기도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일상에 사역하면서도 늘 주님만을 바라보고, 집에 들어갈 때 맨정신으로 집에 못 돌아가요. 아픈 아내와 아이들을 보면 너무 괴로우니까 또 교회 기도실 가서 또 기도, 한 시간 또 기도하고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지금도 잊지 못해요. 주님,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을 허락하세요?
왜 내가 가장 사랑하는 가족들이 이렇게 아프게 하세요? 왜 이 고난을 허락하세요? 그래서 제가 주님께 기도하는데 주님이 저를 보고 웃고 계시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기뻐하시는 거지. 주님 저를 보고 기뻐하시나요? 그렇단 마음을 주세요. 왜 그렇죠, 주님? 주님이 저에게 그런 마음 주시더라고요. 너가 이 고난 당하고 있지. 너가 이 고난을 당하는 것은 내가 안타깝지만 네가 이 고난을 통해서 나만 바라보는 기도의 사람이 되니까 나는 참 좋다 그러시더라고요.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아, 고난이 내 영혼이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과 친밀하게 하는 통로구나. 그래서 여러분, 이 고난의 유익이에요. 인생의 밤에. 여러분들 꼭 아실 것이 있습니다. 고난을 성경은 유익이라고 말해요. 왜요? 그 고난을 통해 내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과 친밀한 자가 되도록 복을 주시니까. 할렐루야. 그리고 여러분, 인생의 밤을 지나게 되면 그동안 내가 붙잡고 있는 우상들을 다 내려놓게 돼요. 인생의 밤을 지날 때 내가 가족들을 붙잡았어요. 내가 또 다른 그 무엇도 붙잡아봤어요. 사람 의지해보고 뭐 세상 거 의지해보고 다 인생의 밤을 지나면 그 이, 내가 우상으로 붙잡았던 걸 다 주님이 다 내려놓게 하세요. 주만 바라보게 하세요. 특별히 인생의 밤을 보내면 나를 정결하게 하십니다. 내가 끊지 못했던 죄를 끊어버리게 하세요. 여러분, 한마디로 인생의 밤은요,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그 인생의 밤을 통해 내가 주님을 의지하고 말씀과 기도로 나갈 때 그것을 합력해서 선이 되게 하세요. 고난 가운데 약속이 이루어지게 하세요. 그래서 바로 간증이 있게 하세요. 할렐루야. 여러분, 인생의 밤을 보낼 때 하나님을 찬양해 보세요. 그럼 오늘 삼 절에서 말하잖아요. 천지를 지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너에게 복을 주실지어다. 이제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해 볼게요. 제가 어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이 천둥 같은 음성을 들려주셨어요. 생각을 통해서. 사랑하는 아들아, 너도 그렇고 너희 성도들 중에 인생의 밤을 보내고 사는 길이 있다. 승리하는 길이 있다. 하나님께 복을 받는 길이 있다. 인생의 밤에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라.
찬양이 안 나온다, 찬송이 안 터진다, 그런 성도들에게 그냥 찬양을 부르게 하라는 거예요. 기회가 있을 때마다 찬송가를 불러보시는 거예요. 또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찬송을 불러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기뻐하세요. 너는 인생의 밤에도 나를 찬양하는구나. 내가 너에게 복을 주리라. 할렐루야. 인생의 밤을 진짜 이기는 길은요, 하나님 이 밤이 빨리 끝나게 해주세요. 끝나게 해주세요. 저 좀 살려주세요. 이렇게만 기도하지 마시고 찬양과 감사로 나아가 보세요. 최고의 기도예요. 최고의 기도. 그 기도는 인생의 밤을 하나님의 복으로 바뀌게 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오늘은 다른 때보다 말씀을 좀 일찍 끝내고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이 찬양을 한 번 더 찬양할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찬양은 저에게 사연이 있어요. 저희 외할머니가 사랑하는 아들, 딸을 먼저 떠나보냈어요. 근데 제가 우리 외할머니를 보면 외할머니는 정말 예수 안에서 행복하셨어요. 그리고 외할머니와 외할머니의 기도로 제가 이렇게 목사가 됐거든요. 저는 제 인생에 있어서 제가 가장 존경하는 분이 제 외할머니예요. 우리 외할머니는 인생의 밤을 보내고 사랑하는 아들, 딸, 첫째 아들, 둘째 딸을 먼저 떠나보냈지만 행복이 있으셨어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를 이 찬양을 그렇게 많이 부르셨어요. 저도 할머니와 어렸을 때 이 찬양을 같이 불렀었는데, 여러분 찬송을 부르잖아요. 거기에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이 찬양 같이 하고 오늘 말씀 붙들고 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밤에 하나님을 찬양해 보세요. 거기에 승리의 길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가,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푸. 인생의 밤에 주님을 찬송합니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 이 절입니다. 그 두려움이 변하여, 그 두려움이 변하 내 기도 되었고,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돼. 인생의 밤에 주님을 찬송합니다. 주님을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 내 주는 자비하셔서, 내 주는 자비하셔 늘 함께 계시고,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내 궁핍함을 아 늘 채워주시네. 늘 채. 우리 주님을 인생의 밤에 찬송합니다. 주님을 찬송하면서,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 마지막으로 찬양합니다. 내 주와 맺은 언약은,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그 나라 가기까지 늘 보호하시네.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여러분, 우리 일 절 말씀부터 기도하겠습니다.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도님들, 인생의 밤을 사실 우리 보내고 있잖아요. 이때 여러분 내 마음에 하나님을 찬양할 마음, 감사한 마음 생각, 생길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그냥 하나님 바라보면서 하나님 찬양해 보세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찬송 부르셔도 되고요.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 찬양을 들으면서 찬송을 불러보세요. 저도 오늘 이 말씀 준비하면서 어제 이 설교 준비 마치고 어제 이 예배당에서 하나님을 찬송했어요. 주 안에 나에게 딴 것이 있으라 찬양하는데 그렇게 주님이 제게 엄청 큰 은혜 주시고 감격의 눈물 있게 하시고 하나님이 제게 있는 이 인생의 밤도 하나님이 복을 주실 거다 확신이 임하게 되더라고요. 자, 우리 성도님들, 인생의 밤에 하나님을 찬송하십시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인생의 밤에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한번 부르기도 하겠습니다. 주여.